여러분, 거울하면 어떤 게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제가 굉장히 오늘 신기한 거울을 소개해 드릴까 하는데요. 이 스마트한 mirror를 만드는 곳, 거울 안에 디스플레이를 매립했다고 하는데 오늘 이원오엠에스의 이재민 대리님 만나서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아니, 제가 살짝 봤는데 거울에 이렇게 시계가 띄어져 있어요.
네. 네. 네네네.
그래서 뭐지, 이거 거울인데 어떻게 시계가 띄어져 있지 하고 약간 의문점을 가졌는데 시계뿐만 아니라 굉장히 다양한 것들이 많이 재생이 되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그게 어떤 건지 요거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저희 회사는 지금 제 뒤편으로 보시는 것처럼 스마트 미러라는 제품을 현재 지금 제조하고 있는 이원오엠에스라는 회사입니다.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지금 보통 요즘 뉴스에도 많이 나오는 것처럼 사물 인공지능이라고 Home IoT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네. 네, 맞아요.
그래서 Home IoT를 기반으로 해서 저희가 집안에서 쓰이는 전자기기들이 다 연동이 돼서 거울에서 다 동작이 되게끔 만드는 그런 통합 솔루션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네. 거울로 다 통제가 될 수가 있다고요?
네. 네네네.
어떻게 그게 가능한 거죠?
그게 보통 집안에서 쓰시는 제품들이 보통 TV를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TV나 에어컨 같은 경우는 리모컨으로 on/off가 가능하고 세부 조정이 가능해요.
네. 네.
그렇게 따지면 리모컨에서 기본적으로 나오는 수신 신호가 있습니다.
그쵸? 네.
그 수신 신호를 저희 단말기에 저장을 해놔서 저희 단말기에서 매칭이 되어 있는 TV나 에어컨을 on/off를 동작이 가능하게끔 하는 거예요.
네. 네.
네.
아, 그럼 거울 말고도 단말기가 하나가 있어서 그거를 통해서 지금 다양한 동작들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네네네. 네, 맞습니다. 네네네.
아, 그럼 시계 말고 또 어떤 기능들이 있죠?
네. 저희가 기본적으로 시계만 나오는 거는 기본일 뿐더러 저희가 주력으로 지금 하고 있는 상품이 사실 헬스케어 기반 쪽으로 많이 지금 가지고 가고 있어요.
네. 오, 오.
요즘 되게 또 코로나 시대가 원래대로라면은 다들 작년에 끝날 줄 알고서 많이 그랬었는데 이게 또 올해까지도 계속 또 이어지고 있어요.
그쵸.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헬스케어 쪽으로도 이제 보다 더 지금 시장성이 더 커지기 때문에 저희도 지금 헬스케어 쪽으로 지금 계속 진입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네. 네네. 어.
헬스케어라고 보시면 단순 그냥 몸무게만 재는 게 아닌 저희는 보통 집에서 인바디 트레이닝을 할 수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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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바디 트레이닝이요?
네네네. 인바디 트레이닝이라고 하시면은 보통 대부분 end user분들이 헬스장을 많이 다니실 거예요.
어떻게요?
헬스장 가서 보통 제일 먼저 하시는 게 인바디, 체중 측정하고 근육량, 골격근을 체크를 할 거예요.
네. 그쵸.
1차로 체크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운동을 하시면서 뭐 근육량이 늘어나고 체지방이 빠지고 그런 거를 주기적으로 인바디를 하는데, 저희 제품은 집에서 인바디 측정이 가능합니다.
네. 음. 네. 네. 사실 인바디 한번 측정하려고 그러면 병원에 가야 된다든지 아니 보건소나 가까운 뭐 헬스장이나 병원에 갈 생각만 했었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근데 요거를 집에서도 할 수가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맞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요?
네네네.
네.
그렇게 해서 저희가 인바디를 하게 되면 저희는 지금 또 홈트레이닝을 또 주력으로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보통 홈트레이닝을 하시는 분들이 가장 궁금한 게 뭐냐면 운동을 했는데 몸무게가 얼마나 빠졌고, 그게 가장 궁금한 거예요.
음. 네. 음. 그쵸. 그게 가장 중요하죠.
네, 사실상 집에서는 볼 수 있는 게 몸무게밖에 없어요.
네.
왜냐면은 가정마다 인바디를 갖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맞아요.
근데 물론 저희 제품도 인바디를 무조건 물론 뭐 구매를 하셔야지 저희 스마트 미러에서 연동은 되지만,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운동도 저희가 홈트레이닝 영상이 다 제작이 돼서 제공이 돼서 카메라로 모션 인식 카메라까지 저희 또 동작이 돼요.
그쵸. 아. 네. <gasps> 오.
그렇게 되면은 영상 뒤편에 보시게 되면 그 영상 속에 트레이너분이 스쿼트를 하고 계시면 실질적으로 운동을 하는 분들은 그게 이 자세가 맞는지 틀린지 사실상 구별하기가 어려워요.
네. 네네. 없죠. 네.
아무리 거울을 보더라도. 근데 저희 제품은 모션 인식 카메라가 들어감으로써 트레이너가 스쿼트를 했을 때 앉았다 일어나는 다리랑 팔 각도, 높낮이까지 저희는 다 기본적으로 체크가 되어 있어서 운동하시는 분의 모션 인식 비교를 하게 돼요.
네. 예예예. 네. 어. <gasps> 우와.
그럼으로써 운동을 하시는 분이 다리가 제대로 내려갔는지, 팔 높낮이가 제대로 올라왔는지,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 실시간으로 계속 카메라 저 스마트 미러에서 신호를 보내줘요.
네.
네, 네네.
아, 진짜 신기하네요. 그러면 지금 운동하고 있는 나의 자세까지도 체크를 할 수가 있고, 또 육안으로 뭐 사실 이게 내 몸무게가 빠졌는지 안 빠졌는지 알 수가 없는데, 요 스마트 미러를 통해서 세부적으로 그 기계의 뭐 데이터까지 나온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맞습니다. 네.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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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네.
그럼 이런 헬스케어 말고도 또 다른 것도 있나요?
저희가 그 헬스케어 말씀드렸던 것이 헬스케어 중에는 인바디만 말씀드린 거고요. 저희가 그 피부 진단기도 사실 들어가져 있어요.
네. 피부 진단기요?
네, 피부 진단 같은 경우는 아마 가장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
<gasps> 오. 네, 맞아요.
왜냐면 여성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그 이슈니까요.
음.
저희는 피부 진단기가 집에서 가능하다라고 하는 건 뭐냐면, 사실상 피부 진단을 받으려면 뭐 병원을 가던가 큰 병원을 가셔야지 제대로 된 뭐 피부 검진을 받을 수 있는데, 피부 진단기를 구매를 하시게 되면 스마트 미러에서도 매일매일 피부 상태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네. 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인바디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아. 네.
홈트레이닝을 하셨는데 스쿼트를 하고 팔굽혀펴기를 하면은 단순 몸무게가 빠지는 게 아닌 근육량이 증가가 되는 건데, 집에서 운동을 하고 인바디를 함으로써 집에서 근육량이 얼마나 올라왔고
네네. 그쵸. 네.
네.
체지방률이 빠진 거를 볼 뿐더러 피부 진단기까지 데일리로 체크를 하시면 화장품을 안 맞게 되면은 피부가 안 좋아질 거예요.
네. 네. 그쵸.
만약에 맞는 화장품을 바꾸시게 되면은 당연히 피부 결도 톤도 많이 밝아지겠죠. 그거를 데일리로 저희는 계속 확인할 수 있는 그런 헬스케어 동작이 되고요.
네.
저희가 홈트레이닝만 되는 용도가 아니라 저희 제품이 그 욕실 하고 거실에도 보통 많이 들어가게 돼요.
네. 네. 네네.
보통 욕실에 들어가게 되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은 그 아마 골프장들을 많이 가시게 되면 그 샤워하시고 화장실 가시면 그 body dry라고 그 몸 말려주는 게 밑에서 올라와요.
네. 네. 맞아요. 저희 집에도 있어요.
네, 아, 그렇죠.
네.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비록 뭐 골프장하고 똑같이 밑에서 올라오는 건 아니지만 저희는 지금 body dry, 에어 샤워도 현재 저희는 같이 취급을 하고 있어요.
네네. 네.
그래서 body dry랑 에어 샤워를 스마트 미러랑 같이 별매로 구매를 하시면 집에서도 body dry, 히터, 환풍을 기본적으로 쓰실 수 있고요.
아.
현관 같은 경우는 에어샤워 기능이 붙어 있는 거예요.
네.
요즘 또 미세먼지 때문에 가장 뭐 많이 됐잖아요.
네. 그쵸.
네, 그러면은 도어락을 열고 들어와서 에어샤워만 동작하면은 먼지 털이가 다 돼요.
맞아요. 오. 굉장히 많은 다양한 기능들이 있는데요. 저희가 계속 말로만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는 직접 보여드리면서 체험을 해보는 게 더욱더 피부로 와닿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네. 네네.
그럼 좀 자리를 이동해서 한번 제가 직접 경험을 해볼게요. 여기 뒤에 보시면요, 전신 거울이 있어요. 여러분 보이시나요? 요게 아까 말씀해 주셨던 내 자세를 보면서 운동할 수 있는 그 미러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제가 그러면 직접 여기 서서 한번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지금 보통 저희가 지금 원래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션 인식 카메라가 탑재가 된 상태로 현재 저희가 다 갖고 오지는 못했어요. 근데 이제 지금 이런 식으로 운동 영상이 지금 많이 들어가 있게 되는데, 단순 지금 이 트레이너 분께서 스쿼트를 하시는 게 사실상 운동하시는 분들이 맞는 제대로 하는지를 잘 몰라요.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렇게 우측 화면에 카메라의 모션 인식이 올라오게 돼요.
그쵸.
그러면은 이 분하고 운동하시는 분의 높낮이, 각도를 비교해서 제대로 하고 있는지, 뭐 좋음이라는 BPM이 올라오고요.
네. 네.
여기는 횟수가 있고 이렇게 조금만 더 힘내라는 메시지까지 올라오게 됩니다.
너무 신기해요.
네, 그리고 스쿼트를 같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이 컨텐츠를 하시는 분들이.
네. 네.
밑에 실시간 랭킹이라고 1, 2, 3, 4, 5, 1, 1, 2, 3등까지 나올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laughs> <laughs>
사실상 운동이라 하면 어떻게 보면은 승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능이 들어가게 되면은 승부욕을 좀 더 불태울 수도 있고 보다 더 효과적인 운동을 할 수 있는 저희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쵸. 맞아요. 네. 와, 여러분 정말 놀랍지 않으세요? 저는 이렇게 세상이 이렇게 빠르게 발전하게 될 줄 사실 오늘 부스에 와서 알았어요.
<laughs> 네. 네. 네.
이런 제품이 있다는 거를 알았으면은 좀 진작에 코로나 때 다들 헬스장도 못 가시고 운동하기 굉장히 어려웠잖아요.
네. 네.
그럴 때 진짜 언택트 시대에 이렇게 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네.
여러분, 이렇게 전신도 있지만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거울에 부착할 수 있는 미러도 있고요. 요것도 다 연동시키시면요. 뉴스도 뜨고 온도, 현재 기온과 날씨는 당연히 기본으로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누르시면은 또 확대가 되는 거죠.
네네네. 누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뉴스가 올라오게 되는 거고요.
네. 네.
배기 화면에서 지금 누르시게 되면 가끔씩 좋은 글귀, 좋은 글귀 같은 거 많이 나옵니다.
네. 네. 맞아요.
네.
사실 우리가 일부러 이렇게 나가면서도 찾아보기 쉽지 않잖아요. 컴퓨터를 켜서.
네.
근데 이렇게 스마트 거울을 통해서 그냥 누르기 쉽게 접근이 용이하면 더욱더 생활이 편리해지고 윤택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네네. 네.
오늘 이쪽으로 나와주시겠어요?
아, 네네네네.
<laughs> 오늘 너무나 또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네.
또 스마트 미러가 더욱더 많은 분들에게 좀 더 보편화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네.
그럼 다음번에 더 좋은 물품으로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을 해야 될까요? <laughs>
<laughs>